저는 이형 당뇨병 환자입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구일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. 당화혈색소 십일 점 육 퍼센트의 혈당 오백팔십이 측정됐습니다. 현재 치료 중이며 아침과 저녁엔 약을 복용하고 취침 전엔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. 아침은 오트밀 삼십 그램과 우유 한 컵을 마시고 점심은 회사 근처 백반집에서 식사를 하며 저녁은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걸로 먹습니다.
누구 바지야? 이게 네 바지야? 응?
공복 혈당을 제외한 식사 후 아침 혈당, 점심 혈당, 저녁 혈당을 체크하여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식단의 혈당 수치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. 아침 식사는 제사를 지낸 후 식사를 했다. 백미 공깃밥 반과 탕국 십 숟가락, 산적 여덟 개, 무나물 삼 젓가락, 고사리 삼 젓가락, 동그랑땡 한 개, 꼬지 한 개, 조기구이 십 젓가락, 동태 부침 두 개, 파김치 삼 젓가락을 먹었다. 식사 한 시간과 세 시간 후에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았다.